뭐 어떨지. 에, 뭘 Soin 모아요? D조에 Soin 없어요. Soin B조잖아요. Soin B조. 오늘 Soin 나옵니다. 지금 Soin 경기예요. 자, 이 맵은 또 탈론하기 괜찮은 맵이긴 하거든요. 자, 탈론 맵인데 키퍼! 시작 일 분. 탈론일지 아닐지는 아직 모릅니다. 헌터 아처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최근에 Soin 선수가 선키퍼 헌 드라이어드 빌드에 좀 약점을 예, 보였거든요. 리마인드 선수와의 경기에서 이 키퍼 시작만 보면은 무조건 라찌를 짓는, 그래서 곰 나오고 나서 밀리는 그런 장면이 몇 번 연출됐기 때문에, 아, 어, 이거 그렇다면은 Colorful도 어, 이거 내가 키퍼 시작해주면 얘 무조건 샤먼 아니야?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런 생각할 수 있거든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헌트 시작이에요. 아처 시작 대놓고 해버리면 너무 뻔하기 때문에. 자, 그 Soin이 이 맵에서 불마 시작한 다음에 이 서클이 두 개 사서 뛰어오는 것도 충분히 가능한 선수다 보니까 입구 한쪽 막고 두 번째 문을 요런 데다가 지으면서 안 깨지게끔 하는 것도 그렇죠. 네, 여기다가 이렇게. 하지만 Soin은 어, 이쪽을 잡습니다. 좀 안정적으로 잡네요, Soin은. 보통은 오크들이 이쪽을 많이 잡거든요. 여기까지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Colorful은 아직 스킬을 안 찍어놨어요. 근데 이게 peon이 정찰이 안 간 빌드로 보여지거든요. 자, 그럴 때 이거 잡아도 레벨 이가 안 되긴 합니다. 하나 더 먹어야 돼요. 이게 entangle로 먹었을 때 이가 되는 거는 이제 peon이 왔을 때 peon까지 잡는 거거든요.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어, 어?
Town is under siege.
야, 이거 템 Colorful이 먹을 것 같더라고요. <laughs> Colorful이 느낌이, 느낌이 그랬어요. 자, 잘 주워갔습니다. 템. 자, 근데 제가 Soin 선수가 무조건 샤먼을 간다 그랬는데, 반대로 말해서 이 헌터 아처를 상대가 이제 Colorful이 쓴다면 Soin 입장에선 충분히 상대가 가능하다로 볼 수가 있긴 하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지금 Soin이 아마 잡고 싶은 거는 이거 먹고 정비하면서 illusion으로 빼고 용캠 잡겠다. 이 코스를 좀 할 것 같긴 한데요. 지금 만약에 이 아이템을 안 뺏겼다면은 그대로 이어서 여기 잡는 것도 가능했거든요. 체력 채워 놓으면서.
자, 지금 일꾼 나간다는 얘기는 대놓고 잡고 멀티를 하고 싶은데 지금 문제가 뭐다? 트렌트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레벨 이를 찍으면서 가겠다라는 거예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쪽을 잡을 줄 알았는데 여기 안 잡고 일단 견제를 선택을 했어요. 비스랑 라찌랑 짓겠죠. 로치를 먼저 지을 겁니다. 이 샤먼이 빨리 나와야 되기 때문에. 나이트 엘프는 이게 멀티가 올라갈 수 있으면은 이제 build 선택을 올라간다 싶으면은 이제 투어 헌터 아처를 하는 거고, 못 올라갈 것 같다 싶으면은 이제 dryad를 할 겁니다.
A town is under siege.
아, 뺏었어요. 뺏었더니 올타쿠나 클러가 나왔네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몹을 끄는데 이쪽으로 끄는 건 별로 효과가 없어 보입니다. 이미 사냥도 끝나 있기 때문에 좀 더 빨리 끌었으면 모르겠는데 여기까지는 잘 안 오죠. 자, 뭐 헌터 아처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딱 삼 레벨 찍으면서 second 알케 사서 찌르기! 이, 이걸 원하는 거거든요, 지금. Soin Colorful 몇 대 몇이요? 영, 영.
A town is under siege.
이 대 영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 장현수 안녕히 가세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여러분. <laughs> 소인이 지금 협박했죠? 나가. 약간 협박이, 어, 전진환. 오크 선수도 그런지 깡이 대단합니다. 약간 컬러풀도 점, 점부터 시작해가지고. 자, 사냥. 탱링 사. 아, 하나 있네. 아, 두 개는 좀 심한 것 같긴 합니다. 두 개는 별로인 것 같아요. 한 개는 괜찮거든요. 한 개까지는 괜찮아요. 어차피 블마가 좀 몸빵을 해줘야 돼서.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거 이거 디토 하면은 그게 없어요. 못 풀어주거든요. 아, 이거 좀 그 Colorful 아쉬운 게 디토를 먼저 했으면 못 풀어주거든요. 자, 두 번째 샤먼 나왔고요. 다음 거 풀어줄 수 있죠?
일단은 무난합니다, <laughs> 게임이. 뭐 그냥 무난하게, 예, 진행 중. 일반적인 오크 대 나엘 전이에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제 섀도우헌터가 이걸 어떻게 잘 먹고 이제 삼 레벨 타이밍을 잡느냐 싸움이 돼버렸습니다, 이 게임은. 근데 여기 서버 어디지? 왜 재호 형이 튕겼을까?
Town is under siege.
씨엔 이스트 한국 선수 원래 잘 안 튕기거든요? 근데 어제 보니까 씨엔 이스트에서 중국 선수들 튕기더라고요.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뭔가 서버가 문제가 있나봐요. 아까 어제는 테드랑 뭐 다 유미코랑 다 튕기고 오늘 재호 형 튕기는 거 보니까.
A player's forces are
아, 근데 이러면은 좀 이따가 문대 Colorful 이런 게임 할 때 씨엔 이스트 lag 있을 수도 있겠는데요. 이거 빨리 풀어야 돼요. mana 있어요. 살려줄 수 있나요? 살려줬고요. 불만은 hunt 계속해서 끌고 다니고 있고, 자, 샤머니 mana가 없는 것 같죠? 자, 레이더 쳐주는 targeting이 너무 좋았는데요. 네, 포탈 넘길 것 같고요. 포탈. 근데 이게 문엘이 싹, 딱 마를 것 같긴 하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지금 타이밍이. 무조건 마르긴 해요. 어, 이거 살렸네요. 아, 삼은 찍고 가고 싶을 텐데. 어, 삼 찍을 만, 왜 이렇게 경험치 많이 올랐지? 막 트렌트 같은 거 먹었나요? 어, 생각보다 높네요, 경험치가. 자, 삼, 삼에 mana stealing 주워서 가면 이 게임 모르겠는데요? illusion도 하나 남아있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아직 hunt가 너무 많기 때문에 병력 구성이 잘 짜여지지 않았고, 업그레이드도 일 영이고요. 그러니까 급하니까 지금 푸텍 짓는 거예요. 못 막겠다 싶으니까. 이거 애매, 와, 대마포 나왔어요. 갈만한데? 타이밍 나왔, 어, 힐스 하려고 한 거죠? 돈 딱 됐기 때문에. 힐스? 아! 자, 어, 이러면서 멀티 준비. 자, protector 완성 아직 직전이거든요. 상점도 완성 안 됐고. Keeper mana 없어요. 이거 꽤 큽니다. Keeper mana 없는 거. 자, protector cancel. 상점까지 깨져야 되거든요. 자, 상점이 살아있느냐 없느냐. 독타 cool마다 박아야 돼요. 육 점 오 초의 cool이 아닌가요? 여기 박아줘야 됩니다. 계속. 자, 상점 완성되면은 나이트엘프가 상점을 낄 수 있는 구도만 만들면 또 모르는데요. 자, 다음 illusion. Mirror image.
오십 오십 교전 오크가 할만하죠. Healing scroll도 아직 있고 mana potion도 아직 있는걸요. Healing scroll 안 쓰고 healing wave부터. 자, 살려주고 살려주고 healing scroll 타이밍 너무 좋았습니다. Soin. 자, 밀어붙이나요? 오, Soin님 컨디션 좋아요. 지금 홀 잘 올리고 있고, 저거 뭐 병력 따로 보내서 견제하고 그럴 여유 그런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옛날 기준 삼 스킬 <laughs> immolation이죠. 자, Soin도 근데 적당한 선을 어떻게 잘 지켜야 되거든요. 지금 영웅들 mana가 없고 유닛들 체력이 안 좋기 때문에 적당한 선이 선이 아 알케가 선을 먼저 넘었네요. 선을 못 봐버렸네요. 자, 이제 아처 다수로 어, 유닛 조합이 바뀌면서 딜은 확실히 센 조합이 완성이 됐거든요. 근데 사 레벨. 자, 아처만 남아서 꽤나 어, 좋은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Colorful. 근데 마찬가지로 영웅의 힘이 세면은 단순하게 아처만 있는 거는 오크의 영웅이 썰어줄 수 있어요.
Forces are under attack.
이렇게. 자, 이런 교전 상황에서의 그 disconnect 같은 거 뜨면 선수 민감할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돼요. 자, 홀. 자, 업그레이드는 어떻게 돼가고 있나요? 아까 일일이었는데요. 나이트엘프 여전히 일일, 오크는 영일, 한 단계 올라갔습니다. 자, 지금 한번 밀고 들어가서 이거 cancel. 그러니까 장재호 선수가 불리하던 와중에도 역전하는 그림 보여줄 때 항상 그런 구도 만들어줬거든요. 상대가 여기서 놀다가 멀티가 안 깨지는 선에서 지키고 빠져 저, 정비할 때 들어가서 멀티 cancel 포탈 막 이런 플레이를 좀 보여줬었는데 어, 쉽지 않습니다. 그런 각이 잘 나오지 않아요. 영도 없고 포탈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자, 멀티가 생긴 오크 여유가 생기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플레이에 여유가 생깁니다. 아이템도 한번 모아보고 싶고 뭐가, 뭐가 나오나 궁금하니까 열어볼만 하잖아요? 뜯어볼만 한 거예요, 뚜껑을. 여기 뭐가 나오나. 웬만하면 다 좋아요. 안 좋은 거? 안 좋은 게 있나? 코도 정도? 아, 버릴 게 없어요, 버릴 게. 지금 mirror image 쓰는 블레이드 마스터기 때문에 mana 올려주는 거 좋고요. 뭐 민처 뭐 올려주는 거는 말도 안 되는 거죠.
뭐 여기 아직도 안 잡았네요. 이렇게까지 오래 살아남기가 힘든데. 이게 업그레이드가 오크가 많이 밀리면은 나이트엘프가 칠십으로 훅 들어올 때 한 번에 밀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업그레이드 차이가 많이 나고 그러면 나이트엘프가, 잠깐만! 야! 이거 나이트엘프가 <laughs> 이길 수 있겠는데요? 이거 하나 나온 게 말이 안 됩니다. 자, Beast Scroll 대박으로 들어갔고요. 이거 뭐 방법이 없죠? 그럼 여기서 싸우는 거 맞나요? Beast Scroll 썼는데 Beast Scroll 쓴, 쓴 나엘을 이길 수 있다라는 거는 게임이 이미 엄청 유리하다는 얘기거든요. 아, 딜이 말이 안 돼요. 저 Beast Scroll은 잠깐 빠져줘야 됩니다. 그게 서로 간의 예의랄까? 자, 빨리 정비해야 되는데요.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Mana potion 미리 먹고, 그쵸? 빨리 독타도 받고 해야 돼요. 아직 시간 좀 남았거든요. 아, 이제, 이제 끝났네요. Beast Scroll. Healing Scroll 남아있어요. 아, 지금 보니까 아이템이, 나이트엘프가 영구템이 하나하나 나온 게 핵심 아이템들이 있네요. 이 업그레이드. 방위력 업그레이드 아이템 하나 있고, Beast Scroll 나오고. 아, 이거 지면 Soin 욕하겠는데요?
Player's forces
아, Beast Scroll 때문에 졌는데, 진짜 욕 나오겠는데요, 이거는. 자, Blade Master 하나 잡으면 온대요. 하나 잡으면 온대. 아, 오레벨, 여기도 오레벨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이 게임을 Beast Scroll이. 근데 또 생각을 해보면은, 네, 다시 한번 침착하게 생각을 해보면, 처음에 Soin이 유리했던 것도 이 대마포가 나왔기 때문이니까.
town is under siege.
대마포로 잡은 기회, Beast Scroll이 날렸다. 이거는, 아, 여기도 안 잡았었구나. Soin이 약간 그래도 그 복권방을 다 긁진 않았었네요. 자, 일단 이건 부셔야 됩니다. 키퍼가 살짝 빠져 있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한번 교전을 해보는데요. 자, 일단 터트렸고, 섀도우헌터 오 레벨 거의 다 왔는데, 오 레벨이 거의 다 왔는데 왜 병력이 죽질 않니? 하나만 더 먹으면 되나요? 아니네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여기서 먹고. 그래도 쿠엘 뱀피 나오면, 아, 근데 뱀피 나오는 건 좀 그렇다. 이미 병력이 많이, 소비 마스크? 마기로브. 템은 괜찮거든요. 첫 템 illusion 나오고. 나이트 엘프가 Beast Scroll 하나가 나오긴 했지만 그거 하나 나왔다고 하기에는 영구템의 차이가 심각하긴 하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오크가 업그레이드가 워낙 잘 돼 있어서 진짜 신들린 싸움 한번 하면은 나이트 엘프가 좀 실수하면은 진짜 오십 대 칠십이 싸움 될 수도 있어요. 원래는 smooth하게 밀려야 되는데, 자, 삼 스킬 독타. 독타 막 네 개 박혀있는데 거기 dive 치면은 love dive가 아니고 dead dive거든요. 자, 지금 독타 삼 스킬이어서 일단 힐스 한 장이 허무하게 빠지긴 했어요. 그 정도로 자, 빠르게 녹았고 이게 앞 라인이 피가 골고루 잘 달고 있습니다. 지금 블레이드 마스터 워낙 잘 썰고 있고, 자, 오십 대 칠십인데 싸움이 이거 디토 한다. 이거 디토 이거 다 돈이고 인구수거든요. 인구수 이십 차이가 팔 차이 됐어요. 살릴 수 있는가? 돌리면 돌리면 heal 돌아갔어요. 포탈 없는데. 자, 이거 선 넘은 거 아닌가요? 선을 그어놓고, 자, 인구수 여전히 팔 차이. 하지만 섀도우헌터 mana가 없다라는 거. 저 상점 있어요. 자, 여기까지 뚫고 가면서 싸우면 밀어내고 밀어내고 밀어내면은, 자, 근데 블레이드 마스터가 핵심 영웅 아이템 다 갖고 있는 블레이드 마스터가 저 멀리 가면은 이쪽 병력 어떡합니까? 블레이드 마스터 간 김에 아천 다 썰어야 됩니다. 아천 썰어야 돼요. 썩억썩억. 자, 이쪽 다시 이쪽. 근데 여기 병력 별로 없긴 하거든요. 포탈 없습니다. 자, 그래도 자원이 다 떨어지면 또 모르긴 해요. 오크 자원 떨어지고 나이트엘프 one base 남아있으면 모르고. 근데 이게 또 생각해보니까 오십 대 칠십이 아니었어요. 사십칠 대 칠십이었어요. 이거 하나 없었어요. 이거 일부러 불 맞으려고 뺀 거거든요? 육 레벨. 여름에, 아, 여름에 돌리면 시원한데 겨울에 돌리면 좀 춥긴 한데, 자, 그 돌릴 수만 있으면. 이게 아이템 좀 받쳐주고 이러면 업그레이드 좀 돼 있으면은, 나이트엘프가 지금 아이템이 너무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오십 대 칠십이 싸움이 됐죠.
Pillage 누르고 그냥 박아버려야죠. Soin mana potion 두 개 사고 밀어버리고 일단 동베이스 만들고 이거 옮기게 만들고 들어갑니다. 어이 grunt 안 될 거 갑니다. 자, pillage 이제 눌러요. 육십 초짜리 업그레이드이기 때문에 꽤나 오래 걸립니다. 저거 완성되려면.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나이트엘프 일단 포기한 것 같죠?
A town is under siege.
그냥 바꾸기 가는데, 와, 이거 하나 센스 좋은데요, Soin? 아, 싸우네요. 뒤잡고 싸우네요. 부시고 wisp 디토하면서 뒤잡고 싸우겠다. 근데 가는 거 보이면 독타 미리 좀 박아놔야 돼요. 꽤 많이 때리는데요? 이게 데미지 세거든요. 자, 한 방. 아, 이 병력 숫자 꽤 많은데 진짜 이 게임 결과가 나오는 한 방인데 이거 궁극기 있으니까 들어가는 거거든요. 데미지 상향됐기 때문에 갈리는 게 느껴지십니까? Storm 제대로 나가버렸어요. 바로 취소시켜버렸고, 자, 디토 뿅뿅뿅뿅뿅뿅뿅. 하지만 마나 아직 남아있는 섀도우 헌터고요. 물론 샤먼 mana가 없긴 해요. 그러면 트렌트가 좀 활약을 해줘야 되는데요. 자, 알케미스트가 뭐 넘겼나요? 무적 potion 넘기고 나이트엘프 인구수 삼십이. 지지. Soin 첫 번째 경기 가져가면서 일 대 영 앞서 나갑니다.